절로. 아니, 걸로. 아, 진짜 말도 더럽게 안. 야, 잠깐만. 야! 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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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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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이리로 들어가, 이씨. 그, 저리 꺼져. 됐어. 어, 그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래, 부셔, 부셔, 빨리. 빨리, 부셔, 부셔, 부셔. 같이 부셔, 부셔, 부셔. 그래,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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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혐. 이 게임 진짜 눈물 나오기 힘들구만. 어. 눈물 나오기 어렵구만, 이거. 좋아. 자, 이제 니. 아, 아, 자, 좋아. 한숨 돌렸어. 좋았어, 좋았어. 음, 아직 폭탄이 난 두 개나 남았다고. 자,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그래. 좋았어. 나이스. 가라. 곰돌아. 너의 힘을 보여줘. 아, 잠깐만. 너의 힘을 보여달라고. 나한테 보여주지 말고. 그래. 곰도, 곰돌아? 곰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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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내 무슨, 무슨 문제가 있어? 무슨 문제야? 무슨 문제야? 형이 내가 알아서 해결해줄게. 제발. 그러니까 제발. 그래, 잘했어. 좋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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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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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계속 부셔, 부셔, 부셔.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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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이거 꼈다, 꼈다, 꼈다. 어떡해. 야, 야, 이거 하나는 부시고 와야지. 얘야? 이런. 음, 좋습니다. 음, 오, 클리어인가? 오, 이렇게 하는 거구만. 이거 부셔. 좋았어. 폭탄 두 개나 남겼는데 개쩌는군요. 대박이군. 뭐야, 뭐라는 거야? 뭔 소린지 모르겠군. 어? 자석? 자석 같은 거 필요 없잖아. 어, 이 폭탄은 처음 보는 폭탄인데? 아, 그거구나. 음. 불샷. 좋습니다. 어, 안 돼! 아유, 큰일 났다. 아, 저기 불 붙었어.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저거 위에 있는 거 저거 뭐야? 저기 드럼통 같은 거 저거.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유, 예, 예, 예. 아유, 아유, 저 젤리, 젤리. 젤리통 저거. 이런. 이런 터져버렸네. 괜찮아. 여기로 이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됐어. 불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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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완벽합니다. 좋아. 지금 보니까 이 자석을 좀 이용하면 될 것 같아. 쉽네, 이거. 어렵지가 않는 것 같아. 어. 자, 자석으로 얘를 이렇게 주워서 완벽한 착지를 유아에 필요하고 있어. 야, 안 돼! 안 돼! 왜 그래! 왜 그래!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유, 야, 이씨, 이씨, 이씨. 야. 아, 나 이거 참. 괜찮아. 핫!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자, 불태워, 불태워! 자, 불태워버려! 좋아, 자석. 자석을 이용합시다. 어. 자석, 자석. 어디서 우리의 자석. 좋아. 자네. 일로. 정말, 정말, 살짝. 아주, 아주, 살짝. 아주, 아주, 살짝. 아, 왜? 아! 존나 살짝 났구만! 아니, 죽어. 뭐야?
아니, 이럴 수가. 엄청 살짝 났는데 저거. 진짜 왜 그래. 어. 진짜 완전, 어? 여자 대하듯 대해줬는데 저거 나쁜 새끼네. 자, 갑시다. <clears throat> 음. 이 옆으로 기우면은 터지는 건가? 살짝? 야, 이러면 괜찮은 것 같은데. 좋아. 그러면은 진짜 완전 살짝. 완전. 완전 살짝 내려놔. 아주 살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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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 어, 뭐야? 다, 아. 뭐지? 왜지? 왜 터지는 걸까? 음. 뭐지? 가만히 있어봐. 왜 터지는 걸까? 희한하네. 어. 자, 그렇다면은, 자, 자석. <clears throat> 이걸 어떻게 돼야지? 이렇게 정면으로 당당하게 자신있게 깔끔하고 당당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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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내려다 봅시다. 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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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다시 다시 다시. 음. 부셔져라 이거. 좋았어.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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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자, 자석. 나의, 나의 자석을 내놔. 나에게 자석을 줘. 빨리 빨리 빨리. 좋아. 이 자석을 이용해서 나무 위에다가 해야겠다. 어. 대충 여기 여기 여기. 오, 하지마 하지마. 사이좋게 지내라고. 좋아. 됐어. 됐습니다. 음흠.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니가 왜 와? 야! <laughs> 니가 왜 와? 아니, 미쳐버리겠네 이거. 아니, 니가 오면 어떡하냐. 어. 관심, 관심을 착착 줘야지. 저렇게 너무 많이 주면 저렇게 돼요. 어? 뭐야? 뭐야? 왜 안 타? 아니, 타지 않는 나무가 있었어. 말도 안 돼. 숯 같은 자식. 핫. 됐습니다. 좋아. <clears throat> 됐어. 오, 문이 불타는 거 봐. 엄청 큰 불이 나네. 어. 자, 좋아. 야, 자석 같아 이제. 아까랑 똑같이. 좋아. 어, 왜 그래 왜 그래. 아, 나무에 있으면 안전하구나. 음. 자, 갑시다. 헛. 좋아. 어, 왜 뭐야? 어? 왜 게임 오버가 됐어? 아니, 이젠 이유 없이 게임 오버가 되네? 아, 플래시 게임의 한계인가? 어이없다. 갑자기 게임 오버가 됐네. 어. 자, 갑시다. 자석? 어? 아, 아, 그래.
좋습니다. 자네, 나, 나랑 함께하지 않겠는가? 통, 통조림 자식. 오, 예. 좋습니다. 야, 네 차례야. 자네 차례야. 좋아. 됐어. 완벽해, 완벽해. 좋아. 음, 좋아. 불태워! 불태워! 이야! 좋아. 근데 잘못한 것 같다. 음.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자. 어, 유리는 안 타는구나? 음. 그럼 설마 이 자석 갖다 유리에다가 놔야 되는 거야? 에바잖아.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그게 핵극혐으로 어려울 리가 없다고. 자, 봅시다. 그니까 자석을 이용해서 이게 타면은 열로 빨리 이동시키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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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맞네. 맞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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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기 저렇게 하는 거 맞는 것 같아. 어. 저렇게 하는 거 맞는 것 같아. 좋아. 자석, 자석, 자석. 빨리 나에게 자석을 줘. 기부도 자석! 좋아, 좋아, 좋아. 자석, 자석, 자석. 좋습니다. 어? 아, 먹었구나. 그래. 자, 조심조심히. 는 개뿔! 는 개뿔! 오, 위험, 위험했다. 위험했다. 좋아. 됐습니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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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이 절묘한, 야, 이 아저씨 진짜, 어? 진짜, 와, 잘했다. 이, 이 아저씨 이거 보너스 줘야 돼. 이거 연봉 올려줘야 돼, 연봉. 와, 개쩔어. 저 아저씨 덕분에 이거, 어? 살았구만. 와, 진짜. 와, 저 아저씨 사랑해요. 좋습니다. 이 보물상자는 뭘까? 이 선물상자. 음. 어, 폭탄이 무한? 이게 약간 힘들겠다. 어, 좋아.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어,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어, 됐어. 살짝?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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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자, 어, 어. 쉽잖아? 굉장히. 됐습니다. 클리어! 뭐야, 왜 이렇게 쉬워? 끝, 깬 거야? 어, 깼네? 아니. 아, 그래. 자. 어, 자석이 무한. 무한 자석. 자석을 이용해가지고, 야, 이 신전 뭐냐, 이거. 음. 자석. 자, 자석을 이용해서 얘를 떨궈요. 좋아. 폭탄 하나. 자석을 이용해서 이것도 떨궈요. 어? 어, 아, 이거 부수셨다. 아, 이런 저런 거지 같은 신전이. <clears throat> 자, 졌어. 이걸 떨궈요. 좋아. 니도 떨궈. 그냥 이거 몸으로 그냥 떨기자. 어. 몸으로 떨궈. 어, 좋았어. 어, 예, 조심, 조심, 조심. 자, 신전 저거. 어? 망할 신전 저거 왜 있는 거야? 자, 갑시다. 폭탄! 폭탄. 이거를 터트려! 이어, 아니. 아니, 이럴 수가. <laughs> 이야, 이야, 개쩐다. <laughs> 이야, 멋있게 그냥 다 날아가 주시네. 음. 자, 몸으로 떨겨. 에이, 몸빵, 에이, 몸빵. 됐습니다. 좋아, 이거. 이거 갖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음. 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래, 자석. 이게, 일단 이거 세우자. 어. 세워보자. 세워. 몸으로 세워, 이거. 자석은 개뿔 이렇게 세우면 되지. 좋습니다. 음, 어, 어, 얘 왜 그러냐? 왜 그래, 왜 그래? 뭔가 불만, 불만 있어? 왜, 왜, 무슨 불만 있어? 저런, 저런, 예! 됐다. 아이고, 참. 가만히 있으라! 어. 자, 이거 갖다가, 이제, 음, 이렇게 고정시켜줘요. 좋아. 어! 아, 괜찮아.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이렇게 하면은, 요! 절묘해, 절묘해, 절묘해. 절대, 절대 부서질 일 없습니다. 부셔져버려! 어? 왜? 맞았네, 그래도? 아, 그래도 맞아버렸네? 음.
그렇다면 얘를 옮기자. 음. 어쩔 수 없는 시련이 있군요. 예, 떨어져! 떨어져! 좋았어. 이거를 옮겨야겠어. 제발 신전에 부딪히지 마라. 제발 형아. 제발 말 좀 잘 들어. 제발. 제발. 난 너를 그렇게 키우지 않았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어! 제발! 야! 와, 예! 아! 아! 극혐. 젠장. 내가 부딪혔네. 자석이. 어. 자석이 부딪혔어. 어떻게 된 게. 됐어. 헤이, 이, 저리가, 저리가, 이씨. 저리가. 어어. 자, 됐어. 됐습니다. 아, 팔백 원 벌기 진짜 힘들구만. 응? 어휴. 이렇게 해가지고 버는 돈이 팔백 원이라니. 극혐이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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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파르테논 신전 같은 자식아. 좋았어. 완벽합니다. 어? 됐나? 됐지? 어. 좋아. 이렇게. 음. 이거랑 이제 어떻게, 어디에 이어야 되냐? 어. 이거랑 어디에 이어야 되지? 봅시다. 맵이 이게 끝인데? 어. 음. 이거랑 또 어디를 이어야 돼요? 잘 생각해보자. 어차피 뛰어나가는, 튀어나가는 건 저거 아닐 거야, 아니야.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나? 한번 해봅시다. 하! 터쳐! 나이스! 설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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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쉽군요. 음, 뭐라는 거야? 시끄러워. 어! 좋아. 이 폭탄이 있군요. 음. 자. 와, 어렵다. 저 떨구면 안 될 거 아니야. 그럼 완벽한 균형이 필요한데. 어. 음. 거기다 이거 바깥에서 써야 돼. 바깥에서. 이 안쪽에서 못 쓰네, 지금 보니까. 어. 엄청 어렵다. 그래. 음. 어, 돈이잖아! 돈부터 먹어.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일단 몸으로 부딪혀보는 것이다. 아니, 아이고 또 수건, 숯이야, 숯. 아, 저거 안 터진 게 있네. 아, 이런. 자. 야, 이거 어렵다. 시작부터 이렇게 어렵게 보이다니. 좋아. 태워, 태워, 태워! 태워, 태워, 태워! 좋아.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아니, 이거 중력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중력이 이상하네. 자. 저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 어.
아, 이렇게 하면 터지네. 음. 근데 돈을 먼저 먹는 게 아니다. 어. 여기를 터져가지고 빠르게 행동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어. 자, 태워버려, 태워버려! 오호호호. 타는 거 보소. 좋아요. 음. 이게 두 개잖아, 두 개. 두 개 나오면은 빨리 하나. 좋아. 니랑 이 바닥이랑 안 된다. 어, 설마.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 이거랑 이거. 그래. 나이스. 이렇게 하는 거구만. 좋아. 완벽하죠? 완벽합니다. 쉽네. 지금 보니까. 이거 해보니까 쉽네. 어. 뭐든 해봐야 알아. 음. 좋습니다. 좋아. 이것도 여기다가 탈. 이야, 살짝. 오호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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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clears throat> 굉장히 쉽네, 게임이. 아, 이거 게임 진짜 너무 쉽군요. 좋아. 핫. 오, 야, 야, 야. 됐어. 됐어. 완벽해. 다 깼어, 다 깼어, 다 깼어. 다 깼어, 다 깼어. 좋아. 야, 이 금고 털어, 금고 털어. 금고 털어, 빨리. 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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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고. 금고 털어버려요. 다 털어버려. 다 털어버려. 됐어. 털었땅! 돈이? 딱 되나? 안 된다고? 설마? 아, 딱 됐다. 오, 딱 됩니다. 완벽하죠? 네. 자, 좋았어. 자, 이번엔 좀 탱크를 좀 쓰고 싶은 패턴이 나왔다. 탱크 없네. 음. 어? 아니, 이거 설마. 음. 그렇구나. 자, 드릴을 좀 사용해야겠는데? 어. 드릴. 이게 어떻게 부셔야지 잘 부셨다고 칭찬받을 수 있을까? 음. 아, 아, 알겠다, 알겠다. 그니깐, 음. 이게 무거운 쪽으로, 어, 여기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싹둑 해줍니다. 어. 자, 가위 자르듯이. 좋았어. 그 다음에, 열로 이렇게 살짝! 음, 좋아. 무너져라! 어, 이거 안 무너졌어. 큰일 났어. 이거 왜 안 무너지냐? 왜 안 무너졌지? 왜 그럴까? 아, 이거 무너져, 무너져야 되는데, 이거? 가만히 있어봐. 다시 해. <laughs> 이게 가끔 에러가 나네. 어. 좋아. 살짝, 살짝, 살짝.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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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쪽으로, 아! 뭐냐? <laughs> 왜 거쪽으로 싸지냐? 어. 자, 드릴. 살짝. 이거 화면 반전이 있어. 어. 자, 아니, 가만히 있어봐. 이거 가만히 있질 못해, 얘가. 자, 됐습니다. 좋아. 뭐야? 이젠 둘 다 그냥 이 쌍둥이 빌딩 이거 젠장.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이상하네. 그럼 두 개 부셔봐. 그래, 두 개 부셔. 좋아. 두 개 부시면 왠지 안 될 것 같은데? 되겠지?
헛, 헛! 나이스! 오, 두 쪽으로 나눠졌어. 좋았어. 이제 큰일 났다, 닌. 야, 가라! 헬기 가라! 아니, 헬기가 아니라 비행기 가라! 비행기 가라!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나이스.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오, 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해주고 있어. 자, 마무리! 깔끔하게. 할 필요가 없었군. 그래. 그러면 이쪽. 그렇! 그렇! 터트려버렸! 다 터트려버렸! 그래! 이야, 개쩐다. 응? 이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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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좋아. 폭탄 투척! 이야, 개점. 완벽합니다. 초천, 초천발살. 어, 완벽했죠? 어, 부시면 안 되는 게 또 있네. 아, 이런. 저게 가장 극혐이야. 어, 이거 뭐야? 서로 처음 보는 건데? 아, 이거 굉장히 괜찮은 걸로 아는데, 이거? 음. 아, 야, 오! 오! 뭐 이거 완전, 뭐, 뭐야? 아니, 아니 이거, 아니 건물 이렇게 들 수가, 아, 없네? 어. 아니, 에! 이 건물 위로는, 위로는 못 드는구나. 좌우로는 흔들어도. 음. 자, 어떻게 잘 이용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자, 살짝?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그래, 됐어. 완벽합니다. 음. 이 엑스엑스엘을 사용하자! 오, 태워, 태워, 태워! 다 태워, 다 태워. 그래. 좋아. 좋아, 이거. 야야야야, 들어, 들어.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아, 이러면 안 되지. 어. 그니깐, 보니깐 저거네. <clears throat> 이거를 태우고 있는 동안에 이걸 들어서 날르는 거야. 어. 딱 태워. 그 다음에 이걸 들어 날라. 위로, 위로. 몸무게가 점점 가벼워지겠지, 넌. 좋아. 빨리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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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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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이! 이런. 큰일 났군. <laughs> 어렵잖아? 어. 굉장히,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건 저번에 삼 탄인가 사 탄에 했던 것처럼 일단 이거 여기다 두고. 음. 아, 잠깐만, 이거 떠, 떠, 쓰러뜨리면 안 돼. 자, 자, 자네는 제자리로 갑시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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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